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보고 계시는 자두가 그 유명한 도담자두입니다. 아, 지금 보고, 보고 계시는 것처럼 자두 크기가 정말 크고요. 자두 자체 맛도 뛰어나는 그런 신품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맛이 얼마나 좋으면 위에 바로 새들도 쪼아서 먹고 있네요. 지금 이 자두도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자두가 지금 며칠 계속 수확을 해서 이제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자두 자체 안에 보시면 자두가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이래 아, 매년 농사를 짓지만 자두가 이렇게 탐스럽고 예쁘게 농사 지을 수가 잘 없어요. 그만큼 이 자두가 재배가 까다로운 그런 자두입니다. 요 자두가 색깔 분도 예쁘지 않습니까? 너무 자두가 예쁘고 탐스럽습니다. 탐스럽고 이런 맛있는 자두 앞으로 딱 며칠 있으면 또 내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자두 너무 예쁘죠? 지금 현재 자두가 너무 예쁩니다. 요 자두 지금 아, 새벽에 <clears throat> 새벽에 수확을 해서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 팔월 사일입니다. 지금 현재 아침에 새벽에 자두를 수확해서 지금 현재 택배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 저희는 이제 경북 의성입니다. 의성 같으면 뒤에 보시는 박스에 의성 옥자두가 유명하고, 또 우리 아, 제가 채널이 유튜브 채널이 농사의 신인데, 농사의 신에서도 저희가 많은 양을 지금 현재 직거래로 판매를 합니다. 아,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아, 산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경운기로 어, 싣고 와서 지금 현재 택배 작업을 하고요. 아, 뭐든지 신선한 게 최고 맛이 좋습니다. 아, 저희 경북은 우리 의성 옥자두가 유명하고요. 저희도 양이 많을 때는 뭐 공판장에 갑니다. 지금 현재 어, 노얄 대석 후무사 왕자두 도담, 지금 도담 마지막 단계 수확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택배 작업은 아침에 지금 또 여러 개 박스를 많이 해 두었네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우리 오 킬로그램 박스는 저희 둔태 농장이라 해서 이런 식으로 택배 작업을 지금 하고, 한창 그 택배 작업을 하고요. 지금 시간이 저희 보시면 아홉 시 지금 한 사십 분쯤 됩니다. 보통 새벽 다섯 시부터 수확을 해서 지금 택배 작업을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두가 우리가 마트나 이런 데서 볼 수 없는 크기의 사이즈입니다. 자두 한번 보십시오. 자두 자체가 엄청나게 크고 자두 또 맛이 정말 그 끝내줍니다. 이 자두는 보기가 드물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선별을 할 때도 보시는 것처럼 복숭아 크기 이상입니다. 이게 이런 자두는 실질적으로 아, 마트에서는 판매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크고 좋아요, 자두 자체가. 아, 그리고 자두는 지금 보시면 맛도 끝내줍니다. 이거 제가 측량 한번 해서 그 당도 측정 브릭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자두가 아, 크고 맛이 있고, 택배 과정이 파손되지 말아라고 밑에 스펀지 깔고 위에 택배를 하고 그 위에 또 덮개를, 아, 스펀지를 깔기 때문에 전혀 파손 위험은 지금 어, 엄청 많이 팔았지만 아, 파손된 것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아서 지금 두 팩으로 보내드려요. 두 팩. 우리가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자두는 키로가 알속이 오 킬로그램입니다. 오 킬로그램인데 저희는 요 두 팩을 보내드리는데 지금 키로수가 하나가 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를 직거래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두 양을 많이 넣어드리고, 왜냐하면 우리가 한만 꼼꼼하게, 어, 선별을 잘 한다 해도 혹시나, 혹시나 상처 입었거나 벌레 익은, 벌레가 살짝 먹었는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일일이 꼭지, 어, 찔리지 말라고 가위로 다 그 꼭다리 부분 다 자릅니다. 그만큼 정성을 많이 들어요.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자두가 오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진짜 실제적으로 육 킬로그램가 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 이게 왕특입니다. 왕특 오만 오천 원. 지금 현재 특, 특이 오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 저희는 상이 거진 없어요. 상은 지금 현재, 어, 오 킬로그램에 삼만 원, 택배비 다 포함입니다. 지금 대부분 자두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커야 맛이 좋아요. 아, 지금 포장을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아, 뚜껑을 덮고 지금 현재 덮고 요래서 두 팩을 넣어 드리는 거예요. 두 팩. 그래서 김치 냉장고나 냉장고 넣어 두셨다가 드셔도 되고, 이 자두는 단단합니다. 가격이 가격이 두 팩을 이렇게 넣어 드리는 거죠. 그래서 키로수가 거진 육 킬로그램가 됩니다. 그래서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판매하는 것보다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키로수 자체를 아, 일 킬로그램 더 넣어 드리는 거고요. 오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포장을 저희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많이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런 분들은 저희 사과 박스에 이렇게 네 개씩, 아, 넣어 드립니다. 지금 너무 정성껏 해서 선물용으로 정말 많이 합니다. 선물용. 자두가 얼마나 굵은지 한번 볼까요? 자두가, 자두를 한번 보시면, 자, 수평을 제가 맞춰서 자두 크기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이백사 그램이 나옵니다. 자두 자체가 크고 단단하고, 왜? 단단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소 자두를 백팔십 그램 더 크죠, 기존에 보다. 왕특 같은 경우에 그런 것을 보내, 보내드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자두 너무 맛이